이번 대회를 주최하신 NoriEntertainment 대표님의 인사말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신주연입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속에서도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제가 양해를 구해야 될 게 많은데요. 그래도 넓은 아량으로 이해하실 줄 알고요. 사실 전년도까지만 해도 저희가 5박 6일 합숙을 하면서 연습도 하고 여러 가지 기량을 닦았는데 올해는 코로나19로 이틀 3일에 걸쳐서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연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흡한 점이 많지만 여러분께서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이번 대회는 사실은 패러건 퀸즈는 미스 그리고 미즈, 미즈에서도 일반과 클래식이 있고요. 시니어 대회까지 있습니다. 근데 코로나19로 각각의 대회를 다 진행하기가 어려워서 저희가 1차, 2차, 3차에 걸쳐서 예선을 했고요. 사실 오늘은 대회라기보다는 대관식의 의미를 뒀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와 계신 분들은요, 1, 2, 3등의 왕관을 쓰실 분들이 모이신 거고요. 또 한편으로 봤을 때 미인대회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저희 대회는 단순한 미인대회가 아니라 인플루언서와 함께하는 대회로서 앞으로 외모만 예쁜 여성들이 아니라 저희 대회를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중국어, 영어, 독일어 이렇게 태국어까지 능통한 분들이 모이셔갖고 굉장히 인텔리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우리나라를 각국에, 우리의 제품을 각국에 알릴 수 있는 그런 인플루언서로 되실 거니까 많은 관심과 응원 그리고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해주신 우리 NoriEntertainment 대표 신주연 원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